계속 가겠습니다. 내식 내열용 합금강. 내식강. 내는 이제 잘 버틴다는 얘기거든요. 어, 잘 버틴다. 어디에? 부식에 잘 버틴다. 잘 버틴다. 어디에? 열에 잘 버틴다. 자, 내식강. 내식이, 어, 부식에 잘 버티는 그런 그 합금강을 만들었다는 얘기죠. 부식이란 게 뭐냐? 금속이 가스 또는 액체로 인해서 침식이 돼서 표면에서부터 점차 소모되는 현상. 이걸 부식이라고 하는데, 산소나 황 이런 기체에 의한 부식을 건부식, 그 다음에 물, 산, 알칼리 중에서 전기화학적으로 발생하는 부식을 습부식이라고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철강 표면은 습스, 흡습성을 지닌 빨간 녹이 생성되는 걸 잘 알고 있죠, 여러분들 경험적으로. 그래서 내부로 부식이 진행돼 가지고 막 오래된 차 같은 경우는 떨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요렇게 와야 되겠다, 그지? 그래야 내가 보이지. 아, 내부로부터 부식이 진행되는데 합금 원소를 첨가해서 부식이 발생하기 어려운 조직으로 변경하거나 또는 특수한 표면 처리를 해도, 표면부터 이제 부식이 들어가니까 표면 처리를 해도 부식이 잘 일어나지 않는 거죠. 스테인리스강, 스테인리스란 말 자체가 녹이 슬지 않는 이런 뜻이잖아요. 합금 원소를 첨가하는 방법을 대, 어, 이용한 대표적인 강이며, 고크로뮴, 고니켈, 크로뮴 이걸 함유한 강은 내식성이 우수하다. 크로뮴 함량이 보통 십이 퍼센트 이상인 강을 스테인레스 강이라고 한다고 교과서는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라 녹슬지 않으면 스테인리스 강인데, 그죠? 크롬을 십이 퍼센트 이상 함유하면 녹이 슬지 않는 모양입니다. 그 이, 이하인 강을 내식강이라고 한다. 막간을 재밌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 뉴스룸에 들어왔더니 백 년 전 우연히 발견한 스테인리스 강, 비누부터 귀걸이까지 무한 활용, 이렇게 돼 있어요. 천구백십이 년, 진짜 백십 년 됐네요. 영국 셰필드 지역에 위치한 브라운 퍼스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던 해리 브라이, 브리얼리 <laughs> 발음 봐라. 점심시간을 마친 후에 공장들을 산책하던 중에 반짝하고 빛나는 쇳조각을 발견했습니다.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는 첨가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실험을 하던 중에서 쓸모없다고 판단했던, 판단해 버렸던 것을 이 쇳조각은 버려진 지 오래됐을 뿐만 아니라 비까지 맞았지만 녹슬지 않은 걸 보고는 어? 쟤 왜 녹슬지 않았지? 라고 분석을 해봤죠. 그리고 철과 크롬을 일정한 비율로 합금할 경우 녹이 슬지 않는다는 걸 발견했고 스테인레스 강을 만들었다. Rustless steel이라고 처음엔 얘기했나봐요. 어, 이렇게 생긴 사람이었네요. 스테인레스 강은 얼룩이라는 의미를 가진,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녹 아니었나? 녹? 스테인이라는 것과 less가 붙으면서 만들어진 아, 단어입니다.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널리 쓰이고 있다. 뭐 이 얘기예요. 여러분들 기억하기 좋으라고 좀 찾아서 봤고요. 스테인레스 강은 크로뮴, 크롬이 주성분이라고 했잖아요. 십이 퍼센트 이상이라고. 근데 크로뮴, 크로뮴계, 크롬과 니켈이 주성분인 크롬 니켈계, 이렇게 구, 둘로 구분한대요. 크롬계, 크롬 니켈계 이렇게 구분한대요. 조직상으로는 마텐자이트계, 페라이트계, 오스테나이트계. 지난 수업 예전에 배웠던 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마텐자이트는 되게 단단했던 것 같아요. 그죠? 페라이트는 좀 물렁물렁했던 것 같아요. 오스테나이트는 고온에서 나왔던 조직 같아요. 자, 마텐자이트계부터 보도록 하죠. 여기는 고크로뮴계고요. 고탄소계입니다. 탄소가 많은 거예요. 마텐자이트 스테인레스강은 십삼 퍼센트 크로뮴이 대표적이래요. 십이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고 했는데 십삼 퍼센트래요. 음, 열처리로 인해서 경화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탄소하고 크로뮴의 양이 경, 영향을 주는데, 아, 보통은 뭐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삼 퍼센트 탄소를 넣는다고 하는데요. 탄소가 적고 크로뮴이 많은 경우엔 내식성이 좋고 탄화물의 영향으로 담금성이 좋긴 하지만 용접성이 나쁘고 잘 녹지 않는 모양입니다. 풀림 처리라도 냉간 강성이 나쁘고, 담금질 온도는 크로뮴 양이 많을수록 담금질 온도가 높아지고, 왜냐면 크롬이 녹는 점이 높잖아. 그죠? 뜨임은 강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 강이 있는데요. 이건 십삼 퍼센트 크로뮴과 이것도 십삼 퍼센트인데 십팔 퍼센트 크로뮴 강이 있습니다. 삼 퍼센트 크로뮴 강이 대표적이며 이십오 퍼센트 크로뮴 강 또한 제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크로뮴이 있고 얘가 더 대표적인데 심하게는 이십오 퍼센트도 제조되고 있다. 그 말이네요. 탄소 함유량을 가능한 줄이고 페라이트 조직으로 만든 것으로 내식성이 좋습니다. 크롬강이 많고 탄소가 적다는 얘기죠. 탄소량이 많으면 철, 코발트, 어, 크로뮴의 음, 복합 탄화물이 형성되어서 탄소량이 많으면, 어, 복합 탄화물이 형성되기 때문에 내식성 가공성이 저하되는데요. 담금질 처리를 경화시키기 위해서 고탄소로 합니다. 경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내, 내식성과 가공성이 좀 저하되지만, 어, 경화를 위해서 탄소를 더 넣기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 특징은 내산성이 오스테나이트계에 비해서 작다. 어, 배우지도 않은 오스테나이트계를 먼저 얘기하고 있네요. 표면을 잘 연마하면 공기나 물에 아, 녹슬지 않고요. 아, 저는 잘못 읽은 줄 알았어요. 과실, 과일 열매 얘기하는 거잖아요. 거기 들어있는 유기산하고 질산에는 침식이 안 되는데요. <laughs> 페라이트계는. 그러니, 그러니까 뭐 과일 쟁반 이런 건 쓸 수 있다는 얘기인가 봐요. 다른 산류에는 침식이 된다고 하고요. 담금질한 상태라면 내식성이 좋지만 풀림 상태 또는 잘 연마하지 않은 것은 쉽게 녹이 슨다. 페라이트계는 약간, 약간 위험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 고크로뮴계고 고니켈계고요. 오스테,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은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의 비산화성 산에 대한 약한 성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니켈, 몰리브데넘, 구리를 첨가한 것입니다. 고크로뮴 니켈강으로 크로뮴 십팔 퍼센트, 이건 좀 크로뮴이 많이 들었네요. 아까 십삼 퍼센트, 어, 페라이트 때도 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했었는데 오스테나이트계는 십팔 퍼센트가 기본인가 봐요. 그리고 니켈이 팔 퍼센트 들어있대요. 대표적이며 이를 십팔, 팔 스테인레스 강이라고 부릅니다. 담금질에 의해서 경화되지 않고요. 오스테나이트 자체가 이제 그 고온에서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담금질로 오스테나이트로 올린다고 해서 다시 이게 경화되는 마텐자이트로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천에서 천백 도로 가열하는 급량하면 더 연화되고 가공성과 내식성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입계부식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결정립계로 고용된 탄소가 이동해서 탄화물이 석출돼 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될 크로뮴량이 감소되니까 어떻게 된다고? 내식성이 떨어진다고. 자, 정리합니다. 고-, 뭐 이렇게 저렇게 재가열 오백에서 팔백오십 도 범위로 재가열하면 담뱃불 정도 온도 정도 되네요. <laughs> 그죠? 담배들 안 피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되게 뜨거워요. 담뱃불 조심하세요. 어, 고용된 탄소가 오스테나이트 결-, 결정립계로 이동해가지고 탄화 크로뮴이라는 탄화물이 석출돼, 탄화물이 생겨. 그래서 크로뮴이 감소돼. 그래서 내식성이 떨어져. 그렇게 해서 내식성이 떨어지면 부식이 일어나. 그걸 입계부식이라고 한다 라는 얘기예요. 입계부식이 더 진행되면 입계 균열이 이렇게 되고요. 이래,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탄화, 탄소량을 최대한 적게, 미량, 적게 제한해서 탄화 크롬의 형성을 억제하거나, 여기 나와있죠. 탄화 크로뮴, 이걸 억제하거나 타이타늄, 나이오비움, 바나듐 등 원소를 첨가하면서 탄화물 대신에 탄화 타이타늄, 이런 애들이 탄, 탄소가 얘네들이랑 결합성이 더 좋으니까 더 좋은 애들을, 더 좋지만 조금 더, 어, 저 성질이 비슷한 애들, 그런 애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탄화물을 일부러 생성한다. 크롬이 감소하지 않으면 부식이 되지 않으니까요. 니-, 내식성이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아까 그 기억나요? 어, 스테인레스 강은 몇 퍼센트 이상의 크롬이 들어있다고? 십삼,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입계 부식은 이제 십삼 퍼센트 이하의 크롬이 생기는 부분에서 그렇게 생긴다는 얘기인 거죠. 자, 내열강. 내열강은 고온과 고온 경도를 유지해야 하고 안정된 조직으로 산화가스 등의 침식에도 견뎌야 하는 것이 내열 재료입니다. 열받는 그 저기가 많잖아요. 그 부속이. 하, 그리고 특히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내연기관 이런 데들은 열받는 거 많잖아요. 그래서 내열강은 되게 중요한, 어, 금속 재료, 저, 재료입니다. 합금 재료입니다. 내열성 향상을 위해서 대표적으로 크로뮴이 증-, 증가되고요. 크롬 참 바쁘네요. 그죠? 강도의 향상을 위해서는 알루미늄, 규소, 몰리브데넘, 텅스텐, 타이타늄 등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크로뮴계 내열강은 페라이트 조직이지만 고온 사용 온도가 육백오십 도 정도이고 이 온도를 초과하면 강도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이 온도를 초과하면 니켈과 망가니즈를 다양, 첨가하여 오스테나이트 조직으로 변경을 했어요. 그러면 육백오십 도 이상으로 도 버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니켈과 망가니즘이 아니라 코발트를 이십 퍼센트 이상 첨가하면 팔백 도 이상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가 점점 페라이트 조직, 내열강, 크로, 크로뮴계 내열강은 육백오십 도 정도인데 니켈, 망간, 망가니즘 같은 거, 니켈, 망간 이런 애들을 넣으면 육백오십 도 이상도 되고, 여기다가 코발트 얘를 넣으면 어, 어디 이상도 된다고? 팔백 도 이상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스테인리스강, 고속도강, 열간 가공, 합금 공구강 역시 내열강으로 구분할 수 있다. 고온 온도 버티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 이건 참고만 하시고요. 온도가 올라가면 전체적으로 다 뭐가, 뭐예요? 인장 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올라갔을 때 사용할 수가 없지요. 그죠? 궁금하니까 하나 보자. 일 번. 일 번은 페라이트계 내열강이고요. 탄소가 영 점 일 퍼센트, 규소가 일 퍼센트, 크로뮴이 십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 강입니다. 그래서 뭐 한 칠백 도 요, 요때까지 버틸까요? 어, 요렇게 버티는데 인장 강도가 급격히, 급격히 떨어져 버리네요. 이백 메가파스칼 이하로 그냥 육백오십 도 이하에서 확 떨어져 버리네요. 그죠? 그 다음에 오스테나이트 육 번 한번 봐볼까요? 오스테나이트계고요. 탄소가 영 점 사 퍼센트, 규소 일 퍼센트, 크로뮴이 이십 퍼센트나 되네요. 얘는, 아, 니켈이 또 들어있네. 얘는 같은 육백오십 도에서 인장 강도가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요 정도에서 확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자, 칠백오십 도, 칠백오십 도에서 급격히 떨어지네요. 참고적으로 봤고요. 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또 다음 편에 계속.